안녕하세요. 미우라 시온의 사랑 없는 세계 리뷰입니다. 책의 몇 구절을 같이 읽어보려고 합니다. 먼저 책을 아주 간단히 소개하겠습니다. 사랑 없는 세계에는 엔푸쿠테이라는 식당에서 요리에 정진하고 있는 후지마루와 국립 T대학에서 애기장대라는 식물 연구에 정진하고 있는 모토무라가 등장합니다. 그 길을 함께 걸어가는 멘토들과 동료들도 함께 등장하는데요. 저는 알라딘 리뷰에서 사랑 없는 세계에 별 5개를 주었습니다. 이제 몇 구절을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애기장대는 맛있는 밀푀유를 만드는 파티시에만큼이나 굉장하다. 눈에 보이지는 않지만 작은 잎사귀 안에 초롱초롱 펼쳐져 있는 세포의 우주. 후지마루가 지금까지 요리해온 채소와 고기, 생선 속에도 같은 세계가 펼쳐져 있다. 어쩌면 이토록 구김살 없고 그러면서도 이처럼 날카로운 관찰력을 갖고 있을까? 그것이 있기 때문에 연구를 그만둘 수 없다. 그것이 있기 때문에 사람으로 사는 것을 그만둘 수 없다. 실험에 짜인 줄거리는 없어. 연구에 길 같은 건 없어. 정말로 신기하다. 각각의 생명체가 갖고 있는 정묘한 메커니즘이. 식물이나 동물은 왜 태어나는지, 태어났는데 왜 또 모두 죽음을 맞이하는지, 그리고 가는 길에 죽음이 기다리고 있는데도 왜 모두 어둠이 아니라 빛을 식량으로 삼아 살아가는지. 이상 미우라 시온 저 서혜영 역 사랑 없는 세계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책과 함께 건강한 봄날 되시기를 바랍니다.